안녕하세요. 렉스 아카데미 교육 담당자입니다. 네, 국민 내일배움카드 발급 이후 교육 수강 신청을 위한 HRD넷 접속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핸드폰을 켜시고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는 플레이스토어 앱을 실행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영어로 HRD넷이라고 검색하시면 고용노동부 HRD넷 출결관리 앱이 보입니다. 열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고요. 어플 설치가 완료되셨다면 어플을 열어주시고 메인 화면 바로 가기를 눌러줍니다. 상단의 로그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로그인합니다. 메인 화면 가운데 빈칸에 플랫폼 라이더를 입력하신 후 우측 돋보기 모양을 클릭해 주세요. 사진과 같은 화면이 표시되었다면 페이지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화면을 아래로 내리시면 플랫폼 라이더 입문교육과정 확인이 가능합니다. 아래 수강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수강 신청 버튼을 누르면 화면이 전환됩니다. 페이지를 아래로 내려 한 번 더 수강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을 내리시다 보면 위에 유의사항을 모두 확인하였습니다. 옆에 하얀 빈칸이 있습니다. 이 빈칸을 눌러 체크해 주시고 파란색 수강 신청 버튼을 눌러줍니다. 수강 신청을 누르시면 수강 신청 정보 입력 화면이 나옵니다. 화면을 내려줍니다. 화면을 내리시다 보면 휴대폰 연락처를 입력하는 칸이 나옵니다. 자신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시고 그 밑에 있는 이메일 칸에 이메일도 적어줍니다. 전체적 내용을 읽어보신 뒤 본인의 상황에 맞게 체크합니다. 지원 대상은 특수형태 근로종사자를 선택해주세요. 모든 사항에 아니오를 선택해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 아니오로 체크합니다. 모두 아니오를 선택하신 뒤 확인 글자 옆에 있는 빈칸을 눌러 체크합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에 있는 수강 신청 버튼을 눌러줍니다. 신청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이 뜨면 확인을 눌러줍니다. 수강 신청 완료 안내 문구가 뜨고 확인을 누르시면 수강 신청이 완료됩니다. 온라인 수강 신청 이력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홈페이지 상단의 나의 정보를 클릭 후 나의 훈련 부분에서 플랫폼 라이더 입문교육과정이라는 문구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해당 문구가 확인 가능하다면 신청이 완료된 것입니다. 온라인 교육 진행 안내는 교육시간 이전에 교육 참가 안내 문자가 별도로 발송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